시장 활동을 하시면서 이런 건 좀 불공정하다라고 느끼신 것도 있을까요?
많죠.
그런 사례가 있을까요?
그 사례를 얘기하긴 그렇고 일단은 시스템 자체에서 불공정이 조건으로 주어져요.
네. 처음부터요.
네, 그래서 그 불공정한 조건이 그 정당한 경쟁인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시스템이 되게 많아요.
네네네.
그런 것들을 조금씩 개선해 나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제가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고양시의 권리 찾기 이런 활동들을 좀 하셨더라고요.
예, 많이 했죠.
그래서 그거 얘기 좀 들을 수 있을까요?
그런 것도 공정의 일환인데, 우선 첫 번째 이제 공정이라는 낱말이 약간 어색한 게 된 것들이 뭐냐면, 물품을 어떤 A라는 업체가 물건을 만들어요.
네.
아무리 좋아도 납품 실적이 없으면 납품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디다 납품을 해? 이런 게 지금 조달에 들어있는 그 어떤 장벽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공정하다고 얘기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제품은 못 들어오게 되는 이런 그 불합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도 조금이라도 기회를 주고, 그래서 그것이 제품이 괜찮으면 그 같이 경쟁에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는 그것을 이제 만들려고 하는 것이고, 경제 사이에서 갖고 있는 어떤 시스템이나 경쟁 체제가 결코 공정한 거와는 흡사하지만은 동일하진 않다. 이런 의미가 있고, 그래서 고양시 같은 경우도 권리찾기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이제 삼성동에 있는 LH한테 주차장 부지를 비싸게 팔려고 했던 걸 저희가 이제 싸게 이렇게 찾아온 것이 있는데, 그래서 거기도 한 95억 정도를 저희가 싸게 샀죠.
네. 네.
그것뿐이 아니라 공정이라는 개념을 더 확대하면요, 우리는 우리 세대에 다 써.
네.
아파트를 50층을 졌다, 30층을 졌다 했을 때 그게 우리 권리만인가를 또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다. 여러분, 이것이 100년 후에는 헐어야 돼요. 그럼 누가 이 허는 비용을 낼 거냐는 부분에서 이제 그 숙제가 있는 거죠. 그럼 공정하지 않은 거예요. 다음 세대로 다 돈이 들어간 걸 미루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세대들한테 책임을 전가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 나름대로 그럼 뭘 해보자. 그래서 C4 부지가 이제 한 3천억 정도 되는데 그걸 30년 동안 사용하지 못하도록 해놨어요. 30년 후에 세대가 필요할 때 그것을 활용하도록, 그것이 일기 신도시를 리모델링을 하거나 일기 신도시를 헐고 다시 질 때 혼자 부담하기 너무 힘들잖아요.
음.
근데 여러 세대가 살아가 60년 동안. 그럼 그런 세대들이 산 그 세대가 각자 분담을 해야 되는데 마지막에 줄 잘못 쓴 사람이 다 부담을 하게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해소할 건가라는 부분에서 지금부터 논의가 진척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C4.
예, 고양시의 넓은 땅이죠.
아, 그 구역인.
예, 거기 이제 킨텍스 옆에 제일 큰 공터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고양시 허파 정도가 되고 상당히 좋은 땅입니다.
아, 네. <laughs>
그래서 우리 고양시 시민들은 어쨌든 그거를 자기 결정권을 갖고 있는 거죠.
네. 음, 음,
30년 후에 저 땅을 팔든 어떻게 하든 뭔가 필요할 때 그래도 선배들 다 사용하지 않고 공터를 남겨놨던 거에 대해서 그 의미를 나중에는 알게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또 하나가 서울시하고의 관계에서도 보면 서울은 고급 아파트를 짓고 중요한 시설만 해요.
네, 네,
문화시설도 그렇고. 그렇지만 결국은 사람이 살아갈 때 제일 필요한 것이 환경유해 시설이거든요.
네.
그러면 쓰레기 소각장도 있어야죠. 쓰레기 매립장도 있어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음식물 폐기물장, 폐수 처리장 이런 게 다 있어야 되는데 레미콘 공장까지 전부가 다 고양시에 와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아, 지금은 그런 상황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화장장까지 고양시에 와 있어서 이 포괄적인 부분에서 고양시랑 서울시랑 불공정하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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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것을 정상으로 돌리는 협상을 하자라고 계속 요구를 했고, 서울시장 선거 때 후보들, 세 분의 후보들한테 저희가 공개지를 드렸는데 답변한 사람이 없으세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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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그래서 이번에 새로 되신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하고는 또 이제 그 협상을 해야 됩니다.
협상을 하셔야겠네요.
예.
네.
지금 뭐 서울은 뭐 30만 가구 짓니 뭐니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럼 지면 그러면 자기들 그 땅 밑에 그런 시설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쵸.
집보다도 먼저 고양시에 피해를 미치는 이 시설들을 어느 한 구역에서 하고 그러고 남는 땅들한테 집을 줘야 되는데 그러질 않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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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 재건축 재개발을 한다고 하는데 좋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할 수 있지만 그럼 거기서 사는 분들이 거기에 들어갈 수 있냐?
네. 음,
못 들어가거든요.
음,
사실상은 성장으로 그 치환된 불공정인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그런 분들은 다 이제 어떻게 보냐면 서울 근교인 경기도권으로 이사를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가격에 그 집에 살 수가 없으니까.
음,
그래서 사실 서울이 성장이라는 측면 속에서 행해지고 있는 불공정이 그 경기도나 수도권으로 그 이전되는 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아까 말씀하실 때 그 서울시와 다시 협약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그 협약 내용이 고양시는 어떤 거를 요구하시는 건가요?
고양시랑 서울시랑 불공정 관계에 있는 것을 정상화시키고 그래서 서로 협상을 해서 주고받아야죠.
네, 네, 네. 아, 주고받아야 된다.
이것은 절로 가져가고 이것은 우리가 하고 우리가 요구하는 뭐 철도는 여기까지 놔주고 우리도 이걸 오케이 하겠다 이런 것들이죠.
네, 네. 저희가 네, 아, 네,
뭐.
네,
이번에 저희가 이제 코로나19로 해가지고 학생들이 거의 다 비대면 수업을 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사실상 이게 이제 그 인터넷에서 다 하다 보면 데이터 요금이 부족하잖아요.
음, 음,
그럼 이 데이터의 차별에 대해서도 이게 공정한 게임이 아닌 거죠.
통신요금, 음,
어떻게 보면. 그래서 고양시 같은 경우는 취약계층 학생들한테는 사실상 데이터를 쓸 수 있게끔 5만 원까지 그 데이터 전화요금요, 그걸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지원한
음, 음, 네.
책이 있으신가?
네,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우리가 잊어먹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대면 수업, 아니 비대면 수업을 하면 다 되는 줄 알지만 그것이 무제한 데이터를 쓰는 아이들한테는 상관이 없어요.
음, 음,
그렇지만 그 데이터가 그 기본을 갖고 있는 학생들한테는 이거 반복해 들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그러면 학습권 자체가 불공정하지 게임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부터 모든 것들이 우리가 그 만들어놨던 모든 것들은 그 조금 더 경쟁적이고 조금 더 성장주의 쪽으로 가 있다. 그래서 공정하고는 다시 한번 이념이나 이런 것들을 정립하지 않으면 우리도 불공정을 자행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오늘 공정무역에 대해서 얘기는 출발을 했지만 이 공정하다는 것이 점점 의미가 확대되고 개념도 넓어져서 우리의 일상 삶에 공정하다는 것이 일상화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공정한 사회로 가는 거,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기본적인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공공이 최소한의 것을 마련해 주는 거, 이런 사회가 공정한 사회로 가는 그 지름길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네. 네. 그리고 고양시가 공정무역 도시를 위해서 우리가 화이팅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공정한 무역, 그 공정무역 도시를 위해서도 화이팅 돼야 되고, 우리 사회 질서 속에서 공정하다라고 했던 것들에 대한 재인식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네. 네. 그렇죠. 네. 시장님, 오늘 공정무역 커피를 드셔보셨잖아요. 커피 맛이 어떠신가요? 네, 네.
예, 상당히 그 담백하고 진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추천해도 어느 분도 실망하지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이걸 또 누가 끓이냐가 또 문제 아니겠어요?
네. 누가 내리느냐.
누가 내리냐.
네, 네. 끓이는 거 말고 내리느냐. 네, 네.
내리는 그 진짜 <laughs> 아니, 저도 이거 갈아서 합니다.
네. 멕시코 커피를 주로 드시는 거죠? <laughs> 네. 아, 네.
<laughs> 그래서 그 맛있는 요 바리스타가 있는 곳, 이건 비밀입니다.
네. 아, 네. 지금 공정무역 카페는 아주 맛있게 커피를 내리는 바리스타가 계십니다. 그리고 이 공정무역 커피 한 잔으로 지구 반대편에 있는 여성과 인권과 노동을 우리가 같이 상호 협력한다는 걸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5월 달은 공정무역의 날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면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